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증시가 또다시 팔월 초에 한번 난리가 나더니 오늘 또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떠한 소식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어제 미국은 첫 출발부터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하락하고 나니까 야, 구월달은 통계적으로 안 좋다더니 진짠가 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렇다면 어제 얼마나 하락했나 봤더니 에스앤피 오백은 이 퍼센트, 다우는 일 점 오 퍼센트, 나스닥은 삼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특히 반도체 위주의 하락이 완벽하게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무려 칠 점 칠 퍼센트나 급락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제 미국 증시가 안 좋았던 이유가 뭔가? 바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예상치 사십칠 점 오보다 낮은 사십칠 점 이를 기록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뭐가 나왔을까요? 맞습니다. 침체라는 단어가 또다시 등장했고, 안 그래도 이번 주에 발표되는 고용보고서를 기다리며 경계감을 가지고 있던 증시는 일단 먼저 선반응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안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뭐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지금 현재 나스닥과 반도체는 난리가 난 게 맞습니다. 하지만 왼쪽에 에스앤피 오백을 봤을 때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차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이 뭐 생명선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이십일선을 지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단순 하락으로 끝나고 이제 섹터만 조금 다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있을 여러 이벤트 때문에 반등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런 의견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어떤 이벤트에서 우리가 반등을 노려볼 수 있을까요? 자, 이번 주에는 여러 가지 데이터가 발표가 됩니다. 일단 오늘은 미국 노동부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 여기서 혹시나 뭐 괜찮게 나와준다면은 지난달에 기억나시나요? 그때 갑자기 막 엔캐리 트레이드 때문에 쭉 하락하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미국의 지표가 이것저것 발표가 되었는데 어 뭐야 이거 침체 맞아? 이런 얘기가 나타났었습니다. 이번에도 분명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잘 나온다면은 V자 반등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내일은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와 주간 실업수당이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 중에서 잘 나오는 친구들이 한두 개만 있어도 증시 분위기는 그나마 반전의 시나리오를 충분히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참고로 지난달에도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되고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나왔지만 서비스업 지수와 주간 실업수당 건수가 발표되고 어 뭐야 괜찮잖아 요런 얘기가 나오면서 반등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일단은 지표를 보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은 지금 당장 매수하는 것보다는 금요일까지는 확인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게 가장 좋으니까요.
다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안타깝지만 안 좋은 소식도 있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벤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고용보고서인데요. 그런데 비오에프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비농업 고용보고서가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것이 더 큰 충격이 될 수 있다, 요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고용지표가 나쁘면은 경기 침체다 하면서 막 증시가 하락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은 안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큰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바로 금리 인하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오른 부분이 분명 있는데요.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은 올해 백 비피 인하를 기대하고 거기에 맞춰서 증시가 올라간 부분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오에프에이는 이미 연준이 오십 비피를 인하할 것으로 조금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고용보고서가 생각보다 강하게 나온다면은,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면은 경기 침체 걱정은 살짝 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금리 인하가 예상보다 뒤로 밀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고용보고서가 강하게 나온다면 오히려 침체보다 더 큰 리스크, 금리 인하가 미뤄지는 그런 리스크가 나타날 수 있어서 지금 상황은 너무 잘 나와도 안 되고 너무 못 나와도 안 되는 딱 그 중간값이 필요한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자, 인텔은 어제 팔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인텔이 다우에서 쫓겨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올해 인텔 주가가 너무 안 좋다는 소식을 우리가 많이 봤었는데요. 왼쪽의 차트를 보다시피 알 수 있죠. 한때 반도체 강자였던 인텔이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 만에 다우에서 쫓겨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다우 지수는 삼십 개의 대형주를 묶어서 발표하는 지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주가가 높은 친구와 가장 낮은 종목의 배율이 십을 넘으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인텔의 주가가 연일 이렇게 쭉쭉쭉쭉 하락하면서 가장 주가가 높은 종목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으로 인텔의 삼십 배에 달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텔이 여기서 쫓겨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어제 반도체가 난리가 나는 와중에도 에스엠씨아이라는 기업, 얼마 전에 그 공매도 리포트 때문에 급락했던 친구 기억나시죠? 이 친구는 오히려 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이걸 보고 야 뭐야 예방주사 효과가 이렇게 좋다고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버틸만한 이유가 존재하고 있었네요. 자, 앞서 공매도 전문 기업 힌덴버그가 공격했던 에스엠씨아이 분식회계를 주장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에스엠씨아이 씨이오가 타이밍 좋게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했다고 합니다. 분식회계설에 대해서 거짓되고 부정확한 내용이다 라고 말을 했고, 공개적으로 공유한 정보를 오해의 소지가 있게 오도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에스엠씨아이는 어제 오히려 일 퍼센트 상승하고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 나타났고, 개인적으로는 타이밍을 진짜 잘 맞췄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난주 공매도 공격을 받았을 때 그때 바로 반박했다면은 그때 하락세를 한 반 정도는 되돌릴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어제 분명 반도체가 박살날 때 같이 박살났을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오히려 이 반박을 늦게 함으로써 오히려 주가는 덜 빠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다음입니다. 자, 삼성전자 아마 주주분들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야, 이때 팔걸. <laughs> 저 기릿 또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진짜 구만 원은 찍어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삼성전자 칠만 원은 지켜줄까 이러한 걱정을 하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그렇다면 칠만 원을 지킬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봤더니 일단 증권가의 예상 실적을 봤을 때 삼자는 올해 그리고 내년, 내후년 모두 역대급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에 역대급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고, 그 다음에 내후년이 되면 될수록 상승폭이 줄어들거나 혹은 피크를 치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예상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증권가 예상포로는 내년 퍼는 구 점 이팔, 저평가 영역이라고도 충분히 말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그대로 흘러간다면은 지금 가격은 분명 매력적이다라고 말을 해볼 수 있는데, 하지만 요즘 들어 나오는 단어가 뭐죠? 맞습니다. 반도체 피크. 이 단어가 등장하면서 결국은 이 실적 전망이 꺾이게 된다면은 지금 칠만 원을 과연 싸다고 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점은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 기릿 같은 경우는 육만 구천 원이 혹시나 깨진다. 그렇다면은 충분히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이유가 뭘까 하고 차트를 한번 봤더니 이천이십일 년 저점 그때 라인이랑 그 다음에 백이십 주선 보라색 선이 있죠. 이때가 딱 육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실적이 늘어나고 있는 사이클을 타고 있는데 무한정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혹시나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육만 구천 원 밑에는 매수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칠만 원까지 내려오다 보니까 야, 이거 목표가 뭐 십이만 원짜리 십삼만 원짜리 리포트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리포트 쓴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다음입니다. 전력수요. 올 여름은 엄청 더웠다고 합니다. 아마도 다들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은 역대급 더위였다고 하죠. 실제로 최악의 더위였던 이천십팔 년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 없는 삶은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가 되었다고 하고, 이에 전력수요 당연히 급증했겠죠. 역대 최대 기록이 여러 번 경신되었다고 합니다. 작년이랑 비교해도 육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소식. 다만 그럼에도 이번에는 깔끔한 대비를 하면서 전력난 걱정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갈수록 지구는 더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전력 수요도 갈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잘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트럼프 관련주 들고 있는 개미들은 무섭다. 우리나라에서 트럼프 관련주 하면 우크라 재건주가 대표적이겠죠. 하지만 서학개미분들에게는 트럼프 소셜의 모회사 트럼프 미디어가 전통의 관련주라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당선 확률이 좀 떨어지며 주가는 내리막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당장 이십오일, 이번 달 이십오일에 트럼프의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도 우리나라처럼 보호예수 물량이 있다는 거겠죠. 물론 대선을 앞둔 트럼프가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피해를 끼치게 하진 않을 것 같지만 최근 선거, 소송 등으로 재정적 어려움을 나타내고 있어서 혹시나 여기서 트럼프의 뭐 매도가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왼쪽에 트럼프 미디어 차트를 보면은 우리나라 대선주랑 뭐 똑같네요. 우리나라 대선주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제 선거하기 한 일 년 전부터 뭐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한 육 개월 전쯤 되면은 그때부터 오히려 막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거 그거죠. 선거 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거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매도 타이밍이다. 그거랑 똑같이 트럼프 미디어 그룹도 올 초에 오히려 상승을 많이 했고 올 사월쯤이네요. 그때 고점 치고 그때부터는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뇌피셜인데요. 제가 이제 대선주나 그런 거를 많이 봤을 때 보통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대선주의 방향이 좀 갈립니다. 그러니까 A라는 대선 주자랑 B라는 대선 주자가 있으면은 한쪽은 그래도 좀 버티면서 중간중간 튀어오르는 모습을 나타내주는 반면 한쪽은 쭉쭉 빠지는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그런데 나중에 선거 결과를 딱 확인하면은 대부분 빠지는 애들이 낙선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아마도 이제 증권가 그 다음에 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주식시장에서는 트럼프가 실패를 하지 않겠나 여기에 베팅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나중에 결과는 까봐야겠지만요. 다음입니다. 우리는 쿠팡 없이 못 살아. 쿠팡의 멤버십 가격이 오를 때 쿠팡 배불렀네, 이제는 안 쓴다, 이러한 이야기가 분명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난 지금 데이터를 살펴보니까 월간 결제 금액, 그 다음에 사용자 수 모두 역대 최대를 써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멤버십 가격을 육십 퍼센트나 올리면서 걱정이 나왔지만 하지만 그 전략은 성공적이었다는 거겠죠. 참고로 쿠팡의 지난달 결제 추정 금액은 무려 오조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마트의 최근 일 년 매출이 삼십 조인데 그런데 한 달에 오조의 매출이 나온다는 거는 야, 대박이죠. 이마트보다 일 년에 거의 두 배를 더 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입니다. 수입차 팔월 일 등은 누구? 올해 팔월 수입차 신규 등록은 총 이 점 이만 대라고 합니다. 이는 작년보다 오 퍼센트 감소한 수치라고 하고요. 이 와중에 일 등은 누군가 봤더니 바로 비엠더블유가 일 등 자리를 지켰다고 하네요. 오천팔백 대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 등은 벤츠입니다. 오천이백 대가 팔렸다고 하고 최근 화제가 났었지만 그래도 전기차는 많이 안 팔렸지만 다른 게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이 등 자리를 수성. 다음으로 삼 등부터는 테슬라, 폭스바겐, 렉서스, 볼보, 아우디 순으로 수입차가 많이 팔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음입니다. 원전 소식이 또다시 여러 개가 뜨고 있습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라는 얘기가 딱 지금 원전주에게 적합한 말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나온 소식을 한번 보자면은 일단 체코에서는 최근 웨스팅하우스의 이의 신청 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계약 체결을 확신한다, 이러한 이야기가 오늘 장중에 떴습니다. 그러면서 원전 관련주 오늘 엄청나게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오늘 오전부터 현대건설은 불가리아와의 원전 협력 확대를 협의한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왔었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소식은 아이이에이 사무총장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원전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증시가 안 좋은 와중에 원전이 대피소가 될 수 있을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관련주는 대장은 한전산업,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등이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러닝화를 신어요. 최근 러닝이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런데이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저 기릿도 조금씩 하고 있긴 한데 뭐 런데이라고 하기는 좀 너무 거창하고 마실데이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적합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어쨌든 최근 러닝이 유행하면서 펀 러닝이라는 말까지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펀 러닝족이 늘어나면서 운동화 시장의 트렌드가 러닝으로 바뀌고 있고 선호 브랜드도 이 때문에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무조건 운동화 근본은 뭐였죠? 나이키, 아디다스였죠. 그런데 이제는 아식스, 뉴발란스, 호카, 온러닝 요러한 러닝화가 인기라고 하고, 그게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지난달에 출시된 뉴발란스의 중장거리용 러닝화는 오픈런이 발생하며 하루 만에 완판되는 지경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랜드 수요가 흩어지다 보니까 왼쪽에 보다시피 나이키, 아디다스 등은 최근 들어 선호도가 낮아지고 있고 나이키의 주가는 최근 일 년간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금 가격이 약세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최고가 행진을 벌이던 금 가격이 살짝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온스당 이천오백오십 달러까지 찍고 최근 이천오백 달러까지 다시 하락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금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저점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 반면 많이 또 올라가다 보니까 당분간은 좀 쉬어가지 않겠냐, 역사적으로 봐도 구월 달에는 금 가격이 약세를 보이더라, 이런 얘기도 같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금 가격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보통 뭐 경기 침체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은 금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흐름도 관심 있게 보고 금 관련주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는 여기까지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날 뉴스 보기가 진짜 힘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증시가 삼 퍼센트씩 막 급락하는 날에 어떠한 소식을 봐도 눈에 들어올 리가 딱히 없겠죠. 이 하락이 오늘 저녁 미국장에서 좀 마무리되길 바라보며 지표가 진짜 좀 제발 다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